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광명 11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특별공급과 1순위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광명시 광명사동 158-403번지 및 철산사동 467-83번지 1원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5층, 지상 최고 42층으로 총 25개 동 4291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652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으로 356세대, 일반 공급으로 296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18.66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다자녀 가구가 4.63, 신혼부부가 13.66, 생애 최초가 72.98, 노부양이 0.95, 기관 추천이 0.85가 나와서 356세대 물량 소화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공급 1순위 청약이 296세대로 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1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36.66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39A타입이 54.79, 39B타입이 112대 1, 51타입이 28.46, 59A타입이 34.31, 59B타입이 42.44, 59C타입이 38.81, 74C타입이 51.25, 74D타입이 43.67, 84D타입이 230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1순위 청약 결과를 보면 전 타입에 걸쳐서 1순위 마감으로 끝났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39A타입 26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6억 1,020만원, 발코니 확장비는 모집 공고에 안 나와 있습니다. 39B타입 21층에서 25층은 분양가 5억 6,440, 발코니 확장비 530, 총 분양가 5억 6,970. 51타입 26층에서 30층은 분양가 9억 7,640, 발코니 확장비 984, 총 분양가 9억 8,624만원. 59A타입 6층에서 10층을 보면 분양가 11억 6,940, 발코니 확장비 1,313만원, 총 분양가 11억 8,253만원. 59B타입 26층은 11억 3,610만원에 나왔습니다.
59C타입 21층을 보면 11억 4,836만원, 74C타입 6층에서 9층이 분양가 13억 5,300, 발코니 확장비 1,721, 총 분양가 13억 7,021만원. 74D타입 11층에서 15층은 13억 9,896만원. 84D타입 2층은 분양가 16억 4,100, 발코니 확장비 1,390, 총 분양가 16억 5,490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당첨 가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39A타입을 보면 최저 54점에 최고 68점, 평균 59.50점이 나왔습니다. 39B타입은 최저 54점에 최고 58점, 평균 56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51타입은 최저 48점에 최고 66점, 평균 53.48점이 나왔으며 59A타입은 최저 45점에 최고 69점, 69점은 힐스테이트 광명 11에서 가장 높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평균 53.70점이 나왔습니다. 59B타입 같은 경우 최저 37점, 37점은 가장 낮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 최고 55점이 나왔으며 평균 45.50점이 나왔습니다. 59C타입은 최저 49점에 최고 69점, 평균 58.55점이 나왔습니다. 74C타입은 최저, 최고, 평균 69점이 나왔으며 74D타입은 최저 58점에 최고 69점, 평균 62.67점이 나왔습니다. 84D타입은 최저, 최고, 평균 62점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최저 37점에 최고 69점, 평균 57.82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당첨 가점 만점 조건 알아보겠습니다. 무주택 기간이 32점이 만점인데 32점 받기 위해서는 무주택 기간이 15년 이상이야 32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양가족수는 35점이 만점인데 35점 받기 위해서는 부양가족수가 6명 이상이야 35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명도 없을 때는 5점의 점수가 주어지겠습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은 17점이 만점인데 17점 받기 위해서는 15년 이상 청약통장을 가입해야 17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6개월 이상 1년 미만일 때는 2점의 점수가 주어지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최대 3점까지 합산이 되는데 그 기간을 보면 1년 미만일 때는 1점, 1년 이상 2년 미만일 때는 2점, 2년 이상일 때는 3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대 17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만점은 84점이 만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